이천이십일 신축년 사주상담 안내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이 개월간 할인 상담합니다. 전화상담료 오만 원인데 사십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원에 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방송 끝부분에 나오니 확인 시청해보세요. 그리고 구름도사 채널에 아직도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아, 오늘 시간은 사주학 시간으로 해봤습니다. 오늘의 사주학 시간, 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문재인 대통령. 자, 가짜 문재인 대통령 신분증 밝혀졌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의 지인 한 분이 저한테, 아, 아, 보내왔어요. 그 문재인 신분증을 어려서 뭐, 뭐 고등학교 졸업인지 대학 때인지 어디 그 부산, 어, 거기에서 어디 뭐 해수 뭐 욕장인가요? 거기서 그 자기가 뭐 그때는 알바가인지 뭐, 어, 그 봉사활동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신분증에 정확하게 생년월일시가 나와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로 나와 있어요. 자, 그 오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일단은, 아, 그 화면을 좀 보겠습니다. 자, 이 화면에 보시면, 자, 지금 신분증하고 수, 아, 수료증이죠. 수료증이라고 나왔어요. 수료증이라고. 부산시 영도구 영선사가 백십 해가지고, 문, 그리고 성명 문재인, 그리고 생년월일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생이라고 나오고, 이 사람은 본사의 고급 인명구조원이라고 수료증에 얼굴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얼굴 사진을 보면은 그 머리가 그 뭐, 어, 군대를 갔다 왔을 때인지 고등학교 때인지 좌우지간 청년 시절은 분명해 보입니다. 근데 거기 지금 위에 좌측에 보면, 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인터넷, 아, 그 지금, 어, 이력 프로필에 그 생년월일이 나오죠. 거기 보면 출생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 경상남도 거제라고, 그리고 뭐 소속 대한민국 뭐 대통령 배우자 김정숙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김정, 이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과 거짓말하는 게 가짜잖아, 가짜.
아니, 생년월일을 그렇게 그 거짓말을 이렇게 하네. 왜냐하면 그 누가 봐도 이제 수료증, 어렸을 때 수료증 이 오십이 년이 진짜지. 지금 대통령이 되고 정치한다고 할 때 그 사람들이 한자고 이름이고 뭐 나이 틀렸다고 다 바꿔대는데. 자, 그리고 뭐 사십구 년생이라고 해가지고 또 해가지고 뭐 함흥에서 왔다고 하고, 그래서 사십구 년생 사주도 제가 풀어보고 했는데, 아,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 그 문빠들, 문재인 대통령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문재인 대통령 사주를 정확하게, 어, 알아내지 못하기 위해서 연막을 많이 피운다고 하는 그런 소문도 있어요. 그래서 사십구 년생도 막 보여주고, 뭐 누구는 또 뭐, 뭐 또 몇 년생입니까? 뭐 아주 좌우지간 여러 가지 생일을 난무하게 해서 이것이, 어, 우리 그, 어, 보수, 정통 보수, 어, 우리 진짜 여, 아, 진짜 이 우리나라의, 아, 이 좌파들하고 목숨을 걸고 싸우는 보수들을 교란시키기 위해서 얘들이 그렇게 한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 사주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게, 파악이 되면은 뭐 우리 같은 사주 푸는 사람들이고 뭐 하는 사람들이고 무속인들이고 다 알아서 그걸 갖다가 계속해서 집중 공격을 할 것 같으니까 이 사람들이 문재인 대통령의 생년월일시를, 어, 교란을 하고 연막을 피워가지고 한다는 말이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수료증은 정확한 것 같아요. 왜 어려서는, 아, 틀리, 그것을 바꿀 일이 없어요. 그때만 해도, 아, 여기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뭐 군대 갔다 올 시기고 하면은 그때가 뭐 칠십 년대 뭐 이제 이렇게 되는 때니까 그때는 뭐 주민등록증이 있다고 그걸 뭐 위조하거나 옛날에는 그런 것이 필요 없었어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뭐 대통령 하려고 미리부터 그걸 숨기려고 했지도 않았고. 자, 그러면 이게 가짜, 저기 보면은 지금 그 문재인 대통령의 어, 오십삼 년 또 저기 인터넷에 떠서 프로필 있는 거하고 이 신분증의 오십이 년은 분명히 하나는 가짜라는 것은 밝혀졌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자, 수료증 부산시 영도구 영선 사가 백십, 그 다음에 문재인 오십이 년 일월 십사일, 어, 위 사람은 본사의 고급 임명구조원이라는 거 여기서 제가 보고 자, 사주풀이 들어갑니다. 자, 자, 화면 여기 보세요. 자, 이 사주를 보면 일월 이십사일을 제 음력으로 했으면, 자, 이게 수, 뭐, 여기 임수, 임수, 을목, 병화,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술토, 미토, 인목, 진토예요. 제가 볼 때는 이 사주가 맞는 것 같아요. 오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음력으로. 양력으로 봤을 경우에는 아니에요. 양력으로 봤을 때는, 자, 이 기토일주의 신금에, 신금에, 묘목에, 축토에, 사화에, 술토에, 갑목이에요. 이렇게 되면 자식이 잘 돼 있어야 돼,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보다 버금가는 자식이 진짜 세계 뭐 하다못해 뭐 세계적으로 이름난 대학을 나오든지 뭐 해서 아주 지금 뭐 이 세계적으로 젊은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는 그런 아주 뭐 크게 될 수 있는 것이 돼야 돼요. 정관에 시간에 이렇게 돼 있고 자식이 겨울에 어 태어난 갑목이 얼마나 우뚝 서갖고 운 자체도 지금 사오미 남방으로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이 사주를 볼 때는 제가 요거는 양력은 아니고 음력 요 사주가 정확한 사주야. 요 정확한 사주가 어 문재인 사주 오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음력으로 풀어본 거, 근데 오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도 그건 양력으로 풀어본 거 한 거 비슷해요. 자, 을목이야, 화초. 이, 이 화초는 을해일주는 을해일주라고 오십삼 년 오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을 일월 이십사일을 이걸 음력으로 봤을 때, 음력으로 봤을 때, 음력으로 봤을 때 요 을해일주가 나와. 을해일주가. 그래서 임진, 계축, 을, 을해, 병술시가 되는데 그때가 돼도 이 문재인 대통령이 박살났지만 이거는 더 잘 떠나는 거야. 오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같으면 을미일주가 올해 신축년에 천충지충이야. 천충지충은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형국이라. 이거는 옛날 같으면은 바로 어, 군, 저기 혁명이 일어나는 거죠. 옛날 같으면 거사, 아, 거사, 거사, 예? 대통령을 갈아, 왕을, 그때는 뭐 이제 그, 어, 궁궐의 왕을 이제 그 포획, 아, 포획이라는 것은 짐승을 잡는 거지. 왕을 추포해서 왕을 갖다가, 자, 새 왕을 섬기고 폐왕을 갖다가 아웃시키는 그런 것이 일어날 때 일어나는 요 을미 천충지충이야. 이 천충지충이면, 아, 올해는 무조건 문재인 대통령은 아웃이다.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천충지충에 안 당할 재간이 없어요. 왜? 대운 자체도 지금 현재 어디 들어와 있느냐? 기후대운에 여기 들어와 있어요. 이거 빼도 박도 못해. 대운 자체도. 그리고 천충지충 신축에 들어왔고 을신충으로 이 을목이 하고 축미충으로 뿌리까지 다 뽑혀서 절단이 나는 거고 당연히 병신합수돼서 화는 없어지는 거고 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올해 격국이 겁살을 맞아가지고 급살을 맞는 게 그러니까는 급살이라는 게 엄청 충격적이고 놀랄 일이 생기는 거야. 자다가 뭐 진짜 뭐 저, 저 갑자기 가다가 뭐 진짜 귀신이 덤벼들고 그냥 뭐 뒤에 차가 왁 하고 덤벼 사람이 간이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겁, 이렇게 놀래고 충격을 받아야 되는 일이야. 그래서 올해는 충격적인 일이 엄청나게 터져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일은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으로 볼 때 반란이 일어나는 거야. 역모가 일어나가지고 자기가 갑자기 자다 말고 빤스바람으로 도망을 가야 되는 이런 사태가 일어나는 사주가 이 을미일주예요. 이 을미일주. 을미, 이 사주라면 자다 말고 속옷 빤스 차림으로 도망가야 되는, 응, 빤스 차림으로. 그 제가 보기에는 이 지금 음력 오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지금 그 인명구조원에 여기 지금 수료증에 나온 그 젊은 신분증에 있는 사진이 요것이 그 생일이 정확하게 맞을 것 같아요. 요 사주 같으면 아주 지금에 처해 있는 거하고 자식궁 작살났잖아. 자식이 술미 삼형이잖아. 자식들도 나중에 다 제명에 못 살아. 자식도. 그리고 나중에 형무소 가야 돼. 자식 다 박살해. 자식들도 지리멸렬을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사십구 년생 사주를 풀어봐도 그렇고 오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을 풀어봐도 그렇고 다 풀어봐도 제일 정확한 건 지금 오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지금 이 신명, 신분증에 나온, 어, 그 인명구조원의 수료증에 나와 있는 이 생일이 제일 지금 정확하다고 보여집니다. 어, 이 세상은 그 숨겨, 아무리 숨겨도 나중에는 다 알게 되는 건 폭로가 되는 거고. 이제는 문재인 뭐 이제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이라고 이제 칭하지 않는 사람도 엄청나게 많죠. 그래도 뭐 현재 뭐 대한민국 법에서는 뭐 대통령이지. 자, 이거 진짜 엄청나게 재밌어요. 이 신축년. 신축년. 자, 신축년에 이거 지금 이 격국이 이 겁사를 맞은 데다가 내 축술미 완사명을 진 데다가 이러면 축술미 완사, 완사명에다가 천충지충의 병, 이 병화가 어, 불이 꺼지는 거에다가 이 사주를 보면 올해 사, 죽는다. 자다 말고 역모가 일어나서 와 하고 진짜 뭐 궁궐로 다 들어와 가지고 싹 다 막 진짜 뭐 도륙이 되고, 어? 왕은 자다 말고 빤스만 입고 도망을 가서 어? 어디로 가겠습니까? 살기 위해서. 살기 위해 가지고 뭐 마구간으로 피하든 뭐 뒷산으로 똥통으로 숨든지 뭐 숨어서 결국은 추포가 되는 거예요. 추포돼 가지고 뭐 그 자리에서 척살당하지 않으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어? 귀양지로 가야 되고, 귀양지에 가서 뭐 사약으로 다음 왕한테 사약으로 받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집안은 멸문지화를 당하는 거지. 아내도 그렇고. 근데 이게 뭐 국토 이게 어디예요? 이게 지금 아내 아내 아내도 사명 막, 막, 맞고 박살나는 게 진술충에 축술미 사명에. 그 제가 볼 때는 이 사주가 완전히 저 그 딱 빼도 박도 못하게 아주 딱 맞는 지금의 문재인 사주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은 뭐냐면 이 사주지만은 뭐 이걸 문재인 대통령의 일월 이십사일이지만은 이 똑같은 사주가 있습니다. 그래도 문재인 대통령 이렇게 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한마디 또 제가 하고 가겠습니다. 만상불여심상이라. 만상불여심상이야. 만상불여심상. 문재인 대통령이 어? 심상이 옳았으면 이런 일을 당하질 않고, 네, 일어나게, 일어나질 않죠. 심상이 잘못되어 있으면 아, 그, 뭐, 감당하지 못하고, 그 뒤에 나의, 뭐, 미래는 뭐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는 뭐 아주 그건 뭐 자명한 일이죠. 그래서 만상불여심상이라, 이 사주가 아무리 잘못돼도 심상이 좋으면 이런 일을 당하지 않고 오히려 하늘에서 복을 내려받을 수가 있지만, 사주가 아무리 좋아도 심상이 잘못되면 어, 죽음을 면치 못하고 멸문지화를 면치 못한다는 것이 예로부터 이 선인들이 가르쳐준 말입니다. 아, 이 지금 이 문재인 대통령의 사주, 이 사주가 평균 백 명이 되지만 똑같이 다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처럼 되지 않는다. 모르죠. 문재인 대통령도 이 사주가 지금 일월 이십사일이니까는 이것이 문재인 대통령 사주가 아니라고 하면 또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볼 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걸어온 행로라든가 대통령을 하면서 하도 이 거짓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사주가 정확하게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어떻게 오늘 잘들 이해들 되셨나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전 국민을 공포로 떨게 한 코로나와 옳지 못한 위정자들의 국가 경영 실패로 인하여 우리의 선량한 국민 여러분들이 겪게 된 물질적 정신적 피해가 상상하기 어렵고 참담하기가 그지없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사주 및 신년 운세를 저렴한 가격으로 상담해 드리고자 글을 올립니다. 이천이십일 신축년 새해를 맞이하여 본 구름도사가 기본 감정료 전화상담 오만 원을 사십 퍼센트로 할인하여 삼만 원에 사주와 일 년 운세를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기간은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이 개월간 진행됩니다. 상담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입니다. 만일 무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사주운세 포털 사이트 일운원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 구름도사 일운원 사주운세 포털 사이트 홈페이지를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다음이나 네이버 등 인터넷 검색창에 일운원을 검색해 주세요. 앞으로도 구름도사 일운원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일 신축년 화이팅!